안녕하세요. 청소부입니다. 아, 날씨가 오늘 굉장히 따뜻하네요. 예, 햇살도 좋고. 이런 날 참 소중한 사람을 하늘로 보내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 맑은 하늘이 더 원망스럽고 더 힘들 수도 있겠어요. 이제 다시는 이런 슬픈 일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하는데, 협업교사제 반드시 우리나라에도 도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추어진 죽음들이 훨씬 더 많을 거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예, 협업교사제가 실시되어야만 그런 것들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망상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범죄를 저지르죠. 망상장애를. 그런데 그 망상장애를 앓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정신과 치료를 받지 않는 사람들. 그 망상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사람이 전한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말투도 굉장히 천박하고, 그 다음에 말하는 내용들도 굉장히 천박하고, 그런데 이 망상장애를 부추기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 사람에게 환호하는 사람들이 전부일 것 같죠? 아닙니다. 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챙. 예. 본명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직업은 로비스트고, 미국에 있는 미국계 한국인, 한국계 미국인이라고 해야죠. 한국계 미국인 백만장자입니다. 이 사람이 전광훈을 만들었고, 전광훈이가 전한길을 만들었죠. 예. 근데 전한길을 만들어 놨더니 손현보하고 손을 잡고 자기를 배신하는 것 같으니까 막 심각하게 욕을 막 해대죠. 예. 욕을 해대다가 그래도 전한길의 지금 누리고 있는 인기, 불과 한 달을 넘기지 못하고 꽃피는 봄이 오면 사라져버릴 그 인기 때문에 또 전한길을 또 오라고 손짓을 해요. 참 모질라도 어떻게 그렇게 천하게 살아갈까라고 하는 참 의문이 드는데, 왜 그렇게 천박하게 살아갈까 의문이 드는데 어떻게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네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퍼스트 모바일, 그 다음에 선교카드, 그 다음에 그 잡지사도 운영하고, 또 중요한 건 여론조사를 하는 회사도 운영하더라고요. 예. 이것들이 다 전광훈이가 운영하는 데고, 전광훈이가 그 어떤 사유화된 권력을 쥐고 있으니까 그 밑에서 빌빌거리는 애들이 전한길이나 손현보나 이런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 아, 그런데 저는 궁금한 게, 전광훈한테 되게 욕을 먹어가면서도 왜 그 밑에서 이렇게 빌빌거릴까? 꼬리를 치고 있을까? 저는 그 보면은 연설할 때 보면은 너희들은 이거 다 처먹고 가고 라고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처먹고 가고라는 소리를 들어 저 같으면 기분이 나쁠 거예요. 그런데 박수 치면서 환호를 해요. 이게 제정신인가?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처먹고 가고, 너희들, 나는 지금 바쁘니까 이제 지금 연단에서 내려서 집에 갈 거야. 대신에 너희들은 이거 처먹고 가고. 이게 와, 2030 세대한테 호소한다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짓거리는데, 제가 전한길한테 더욱이 놀란 건 이 뇌가 정말 아주 고장나도 한참 심각하게 고장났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 조선일보하고 인터뷰에서, 매일경제인가? 조선일보인가 인터뷰에서 자기는 주 4일제 근무를 반대한대요. 주 4일제. 일하고 싶어 죽겠는데 <laughs> 일하고 싶은 사람들의 자유를 보장해야 된다고 보면서 주 4일제 근무를 반대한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보편적 가치를 묵살하는 거죠. 100명 중에 98명이 주 4일제 근무를 찬성을 한단 말이에요. 일자리를 늘리고 대신에 근무 시간을 줄이고, 예. 그 3교대 근무를 4교대 근무로 바꾸고 대신에 일자리를 늘리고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지금 어디더라? 순천향대 병원인가? 거기가 주 4일제 근무를 합니다. 근데 시범적으로 운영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직률이 제로래요. 제로. 아무도 거기 직장을 떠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현상만 보더라도 주 4일제 근무가 얼마나 사람들을 이렇게 좀 여유롭게 하고 친절하게 만들고, 예? 친절하게 만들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그런데 그 주 4일제 근무를 하면서 현재 상황상 약간의 임금을 깎았답니다. 그런데 약간의 임금을 깎았어도 주 4일제 근무가 주는 매력이 훨씬 넘치니까 아무도 그만두지 않는 거예요. 그 병원에 들어가려면은 힘들어요, 이제. 예. 그런데 이것이 보편적 가치로다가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건데, 전한길은 100명 중에 2명 이상한 사람들 있잖아요. 막 자기를 혹사시켜가지고는 막 괴롭혀가지고 주변 사람들도 괴롭게 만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를 혹사시켜서 나는 이만큼 하는데 너는 왜 안 하는 거야? 막 하면서 주변 사람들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간 쓰레기들이죠. 예. 그런 쓰레기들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된다 주장하는 게 전한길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참, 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는. 그것이 자유민주주의래요. 그리고 얘는 단어도 구별을 잘 못해요. 예? 자본주의가 뭐고 자유민주주의가 뭐고 독재가 뭐고 공산주의가 뭐고 사회주의가 뭐고, 예? 경제 개념과 정치 개념도 혼돈하고, 예? 정치 개념, 경제 개념 용어가 다 각기 다른데 그런 것도 이해를 못하고 역사적 편견만 쌓여 있고 역사 인식을 바로 하지 못해요. 역사라고 하는 것이 외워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외워서 되는 게 아닙니다. 역사도 원인과 결과가 항상 있어요. 원인과 결과가 있고 또 과정이 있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창조하고 하는 겁니다. 근데 얘는 그냥 달달달달달 외워가지고 역사 강의 천박한 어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냥 천박하게 그냥 살으라고 내버려 두는 수밖에. 그리고 꽃보다 전한길 편집자 너 누구냐? 어? 편집자 너 누구냐? 쓰레기 같은 년일 가능성이 높다. 안녕.